왠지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충분해. 아닌가? 아니구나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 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저는 게임 유튜버 어류남입니다. 오늘 모셔온 게임은요, X Invader라는 게임인데요. 장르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이라고 합니다. 다양한 무기들과 특정 스킬 같은 게 있다고 하는데 한번 플레이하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그냥 WASD로 이동을 하고 공격은 마우스로 하네요. 이게 마우스에 보시면 약간 총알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야! X
성공이야. 파라솔 코퍼레이션에 제대로 침투했어. 1차 보안망을 뚫기 위해 너 혼자 잔인했지만 너도 알다시피 이 정도 기업의 보안은 너 혼자만의 힘으로 감당하기 힘들 거야. 그래서 임원과 동료들이 원격으로 도움을 주기로 했다는 말씀. 네가 쓰는 해킹 기어를 강화하고 애드온을 지원해줄 거야.
플라즈마 탄환 개수 여기 증가하고 연차로 강화를 시킬 수 있나봐요. 스페이스바는 대시인 것 같고 다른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특이하죠? 스킬대로 또 이제 이거는 치명타, 이건 독. 저는 치명타를 가겠습니다.
이놈아, 거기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냐? 이리 와서 좀 앉아봐라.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가르쳐줄 테니까.
좋아요. 전세의 집중력, 무기 치명타 확률 10% 올라갑니다. 이렇게 또 칸이 있구나. 이걸로 가겠습니다. 독? 얼음 곤규는 뭐야? 이게 낫지. 오케이, 뭐야? 오, 오줌 같아. 전기, 피카츄.
비게?
<laughs> 피케? 번개 가겠습니다. 들어와봐. 못 봤어. 보스구나. 아! 생각보다 아프다. 오케이. 아. 너 혼자 버그 쓰지 마라. 뭐 혼자 캐시템 들고 막, 어? 이런 게 있어? 가자! 아직 제대로 안 보여드렸으니까.
어이, X 벌써 들어간 거야? 표정 보니까 제대로 당했구만. 하하, 내가 만만치 않을 거라고 했지. 준비 좀 단단히 해야 하지 않겠어?
이 칼은 뭐야?
아, 칼날이 있었으면 말을 했어야지. 해킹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십니까? 아이고, 아무래도 어디서 된통 당하고 오신 모양이군요. 그걸 굳이 말해야 되겠습니까? 여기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. 구입하시면 분명히 도움되실 겁니다. 닌자, 닌자도 있어. 코인을 모아서 나중에 이렇게 오픈을 할 수 있나 봅니다. 이게 우측 클릭을 쓰면 좌측 하단에 있는 이 다이아몬드 게이지가 소모되면서 이 애드온이 발사가 되는 건가 봐요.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좋아. 나는 치명타에만 몰빵을 하고 싶은데 멋있는 게 많네. 오. 근데 이게 빨리 회전할수록 확실히 이거 탄창 게이지가 금방 나네요. 치면? 야! 나 피도 없는. 무조건 도망가. 와. 우와! 우와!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 <laughs> 거의 다 왔다, 거의 다 왔다. 어렵지 않아, 어렵지 않아. 천천히, 천천히. 가자! 와. 이건 뭐야? 그냥 체력만 주는 거 아니야? 아, 네. 일단 체력이 좀 중요하니까. 코인 먹어야 돼. 인간이 버티는 것 같아요. 너무 이쁜데?
쥐새끼 한 마리가 들어왔나. 감히 발키리스가 지키는 곳에 기어 들어온 것을 후회하게 해주마.
그래요. 어떻게 아가씨 살살 해드려? 뭐야? <laughs> 오, 약간 메이플. 야, 이씨. 아, 뒤를 잡아야 되는구나. 응? 어? 치명타를 늘려야 되겠구만, 이거. 왔구나. 우리 포포씨. It's good. 각성가발은 뭐야? 각성가발 가보겠습니다. 아, 얘 가발이 착용되진 않는구나. 오케이. 어허, 이 새끼라고? 내가? 내가?
왠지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충분해. 아닌가? 아니구나. 네, 그래요. 죽었어요. 또, 또, 또 죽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X 인베이더라는 게임, 네, 재밌게 플레이 해봤고요. 스팀에 무료로 돼 있으니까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러면 이번 게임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